반갑습니다. 킹카푸입니다. 이것은 바로 내돈내산 지포 엠 사십아이입니다. 제 돈은 아닙니다. 차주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뒤로 돌아가네 이 새끼.
반갑습니다. 돼지입니다. 지포 엠 사십아이 내돈내산, 정말 내돈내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왜 샀죠?
이거 그냥 샀어요.
뭐 때문에 샀어요? 용도가 뭐예요 이거? 당신 지금 엠 오오공 아이하고 지비 팔십하고 타고 있잖아요.
네. 그냥 뚜껑 열리는 거 한번 타보자. 세컨 용도?
이거 컨셉입니까? 컨셉이 아닌 경우에는 사람들이 돈 많다고 자랑하나 재수없을 수가 있어요.
컨셉이죠.
컨셉이죠?
네. <laughs> 네, 카푸어입니다.
거지입니다 우리는. 당신 아직 어리니까 뭐 막 살아보고 나중에 정신 차리면 되지 뭐.
네.
이 돼지는 제정신이 아닙니다. 일단 보면 제일 욕먹는 게 이거예요. bmw답지 않은 헤드라이트. 이거 보면은 bmw 양옆으로 돼 있잖아 원래. 근데 아래 위로 돼 있다고. 그리고 지금 페이스리프트에서 그나마 좀 낫지, 그 전에 거는 좀 많이 못생겼다는 얘기가 많아요. 우리 마누라는 이거를 아주 싫어하더라고.
어, 전 예쁜데?
피디님 보기엔 예뻐요?
예, 예뻐요.
당신은 지금 뭔 차를 갖다 주든 안 예쁘겠어요?
아니, 그렇게 하죠.
네, 그리고 그릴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릴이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사실 뭐 바뀐 건 없어. 그냥 이 그릴의 디테일들이 좀 바뀐 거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범퍼하고 보면은 아주 예쁘다. 그리고 이번에 나오면서 세룸 그레이가 M 퍼포먼스에는 원래 다 들어갔었는데 없어졌어요.
맞아요.
근데 휠에만 남아있다.
휠이랑 뒤에 엠블럼 지포 엠 사십아이
엠블럼. 아, 지포 엠블럼하고 엠 사십아이 엠블럼은 세룸 그레이네요.
그대로 세륨 그레이다. 근데 나머지 파츠가 다 블랙으로 바뀌었다.
이 새끼 뭐야?
그다음에 사이드미러는 A-pillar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게 타보면은 여기가 낮아가지고 시야에 자꾸 걸려요. 그래서 좀 불편함이 있는데 어떤 생각이 드느냐, 원래 이런 거지 뭐, 이런 생각이 좀 든다. 이 삼 세대가 여러분 다 뭐 아시겠지만 도요타 수프라하고 같이 개발해가지고 도요타가 비엠더블유한테 하이브리드 기술을 넘겨주고 비엠더블유가 실키식스 육 기통을 넘겨주고 같이 만들었는데, 쿠페는 수프라, 오픈탑 로드스터는 지포.
맞죠?
아쉬운 게 이게 지금 아이디 세븐이 적용돼 있습니다. 소프트웨어가 지금 아이디 팔, 팔 점 오, 아이디 나인까지 나왔어요. 아주 급속도로. 왜 그렇게 빨리 나왔냐? 너무 똑같으니까, 하도 욕을 처먹으니까 자꾸 새로운 걸 내는 건데, 수프라는 <laughs> 아이디 파이브 정도가 들어가 있거든요. 옛날 F바디 오 시리즈들이 들어갔던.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쉽다. 차주님 할 얘기 있으면 하세요.
음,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top의 소재가 약간 바뀌었다 하더라고요.
소재가 바뀌었다기보다 hardtop에서 소프트가 된 거죠.
아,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 삼 세대에서 원래는 뭐 그냥 블랙 뭐 천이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에서 뭐 anthracite silver라고 뭐 잘 구겨지지도 않고 방수도 잘 되고.
아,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아 진짜 이미 구겨진 것처럼 보이는 건 뭐예요?
이건 기분 탓입니다.
기분 탓입니까? 하고 누르니까 좀 쑥쑥 들어가네요.
<laughs> 원래 그런 게 아닐까.
탱글탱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탱글탱글?
텐션이? <laughs> 탱글탱글 니찌찌처럼.
<laughs>
<laughs> 그리고 이 뒤에는 유리가 아닌 것 같아요. 맞죠? 아, 손이 너무 아프다. <laughs>
요 정도 충격. 아프다. 여러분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자, 문 열어보면은 여기 이건 뭐라 카노, 이거 frameless니까 당연하게도 당기면 내려갑니다.
Frameless?
저희가 이럴 수 있는 이유는 이게 협찬받은 차가 아니기 때문이죠. <laughs> 이게, 이게 내돈내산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맞죠?
본인 차에서도 이렇게 했을 건가요?
네, 맞죠? 당연하죠. 내 차 더 심하게 합니다. 이제 나올 모닝을 기대해 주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킹카푸입니다.
반갑습니다. 돼지입니다.
자, 뭐 필요 없죠. 타보겠습니다. 우와, 소리 들어갔을까?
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갔을 것 같아요.
일단 시트랑 뭐 이런 거, 어, 후방 카메라를 못 다니까 그 해제됐다는 말이 자꾸 나오나 봐요. 네. 그럼 그 소리 나는 거 좀 끄면 안 돼요? 자, 일단 포지션을 얘기하면 시트 위치는 충분히 낮아요. 근데 이제 본격 스포츠 뭐 포르쉐라든지 이런 애들처럼 엄청 미친 듯이 낮진 않아요. 그리고 오금이 올라오는 것도 엄청 많이 올라오진 않는다. 저같이 다리 짧은 사람에게도. 그리고 공간이 좀 좁아. 그러니까 삼 시리즈, 일 시리즈보다도 더 좁기 때문에 막 공간을 당연히 기대하고 타는 차는 아니잖아요. 로드스터는 이 인승입니다. 까브리올레는 컨버터블하고 같은 말이고 사 인승을 얘기하는 겁니다. 누가 댓글로 뭐 까브리올레 컨버터블도 이 인승이 있다면 우기고는 있는데, 그런 정답을 정립해서 세그먼트를 나누는 거는 현대에서는 좀 힘들어요.
대부분 쿠페라고 하면 문 두 개를 얘기하는 것처럼, 그래서 문 네 개 있는 쿠페는 포도어 쿠페라고, 그랑 쿠페는 이제 비엠더블유가 명명한 거고, 어쨌든 두 명이 타면서 뚜껑이 열린다는 거는 로드스터를 얘기합니다.
그랑쿠페?
로드스터라는 거는 약간 네이키드 같은 성향을 얘기하는 거예요. 벗겨진 거.
벗겨진 거.
어, 그러니까 바이크에도 로드스터라고 불러요.
아, 바이크에도요?
바이크에도 장르나 차종 중에 로드스터다 라고 하면 약간 네이키드 장르를 얘기하는 거기도 해요.
어.
그리고 아이디 세븐이죠. 아이디 팔이 아니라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요 계기판도 아기자기하고 이것도 좀 하고 막 그래요. 일 시리즈, 삼 시리즈하고 똑같이 쓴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삼 시리즈보다도 더 작은 거 아닌가 싶은데.
십 점 이오 인치. 둘 다.
둘 다 십 점 이오.
네.
맞죠? 그럼 일 시리즈랑 똑같아요. 삼 시리즈도 아마 그러지 싶은데 아닐 수도 있으니까 말 함부로 안 할게요. 일 시리즈랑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핸들이 존나 무거워요. 일 시리즈 엠스포츠가 딱 이렇거든요. 그리고 이 핸들이 엄청 도톰해. 너처럼.
아, 맞아요. <laughs>
진짜 다른 비엠더블유가 이렇게 도톰했나 싶을 정도로 범용으로 똑같이 쓸 텐데 맞죠?
어, 그런가? 네.
그리고 하단을 잡기 위한 여기 만져보세요. 손으로. 어, 손가락이 파져 있어요.
오. 네.
이렇게 잡아야 되고 이렇게 잡아야 되고. 어, 맞죠? 여기는 없어 이제. 그리고 여기에 있어요. 이런 건 디테일 아주 좋아. 왜냐면 너무 뚱뚱하기만 하고 맨들하면 미끌릴 수도 있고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근데 손가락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조금이라도 더 수월한 거예요. 뭐 그 큰 도움은 아니네.
네.
<laughs> 뭐, 등신.
<laughs>
씨.
삼 시리즈, 사 시리즈, 뭐 엑스 파이브, 식스 다 똑같은 레이아웃이잖아요.
그렇게 묻어가면 안 되죠. 얘는 훨씬 만해요, 실내 공간이. 뒤에 트렁크 한번 열어보세요.
그렇긴 한데, 예.
열어본 적 있어요?
예, 있죠.
어, 트렁크.
아, 요거요.
네, 트렁크예요.
안 열어봤어요.
열어보세요.
<laughs> 우와!
수납함입니다. 몰랐어요?
어, 뭐야 이거?
그, 그 럭셔리 마이바 냉장고?
오, 냉장고, 마이바흐 냉장고? <laughs>
어, 여기 그물도 있고 가방 같은 거 놓을 수 있고. 그리고 짐이 많으면 네가 앞으로 가서 짜부되면 뒤에 공간이 나오니까. 그리고 뒤에 시트 포켓이 있는 거 알아요?
어디요?
시트 뒤에 포켓이 있어요.
아, 진짜요?
찾아보세요. 네 차예요 이거, 이 돼지새끼야.
<laughs> 오, 맞네?
어.
근데 이게 뭔 의미가 있나요?
워낙 적기 때문에 네. 이런 사소한 거 하나라도 없으면은 아쉬울 때가 더 많은 차예요, 일반 차보다.
와, 진짜 몰랐다.
어, 그러니까 이런 거라도 조금 조금씩 있어야 돼요. 이거 도어 포켓도, 씨.
<laughs> 그냥 휴대폰만 넣을 수 있는.
<laughs> 이게 도어 포켓이가 이런 것도 있다. 맞죠. 어쨌든 이 차의 진가는 이런 컴포트함이 아니잖아요. 가봅시다.
일단 옆에는 처음 타보는데 옆에 탄 느낌으로는 되게 실내가 좁다.
네가 뚱뚱해서 그런 거야. 이건 좁다고 말하면 안 돼.
그래요?
이게 못 좁아. 이거보다 더 커지면은 이 컴팩트함을 못 만들어내죠. 지금 뭐 불편한 점은 없잖아.
음, 불편한 건 없는데 다리를 활짝 벌리기는?
그, 어...
아니, 아니네.
벌려야 돼요? 왜 벌려야 되죠? 와, 씨야.
<laughs>
맘모스네. 근데 이제 우리가 공간이 안 좋다라고 얘기하려면 아반떼급 정도 가면 이것보다 살짝 나아. 근데 생각해봐.
음,
아반떼가 얘보다 훨씬 큰 차야.
맞죠.
이게 수입차고 뭐 지포고 엠 사십아이고 뭐 이래 해봤자 경, 이 경량은 아니지만 경량 로드스터의 어떤 사이즈를 갖고 있단 말이죠, 컴팩트에. 그럼 이거랑 비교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박스터 엠엑스 파이브도 있고 수프라 에스엘씨 지금 없어졌지만 그런 거랑 비교하면 좁다고 절대 말 못합니다.
네. 음.
마즈다 엠엑스 파이브 타면 왜 되는지 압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습니다. 불만이 안 생겨요. Stop and go 이런 거는 이런 차에 제발 좀 없애버려라. 바로 조져도 됩니까?
네.
길들이기는 어떻게 됐어요? 안 했죠?
아, 길들이기 열심히 했죠.
어, 했네요. 천 킬로미터 정도 됐네요. 맞죠?
네, 네.
제가 며칠 탔잖아요, 이거를.
네.
확실히 차가 희한한 게 핸들이 무겁기 때문에 묵직하다는 착각을 자꾸 줘. 핸들 때문에.
아,
근데 차는 엄청 경쾌하고 가벼운 차는 확실해.
어, 맞아요.
근데 핸들이 무거워서 경쾌함이 반감된다고 해야 될지, 약간 안정감을 주는 묵직함이 추가됐다고 해야 될지 너무 애매하다. 그래서 제가 이거랑 같은 차종인 훨씬 싼 차지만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가격이지만 미아타랑 생각했을 때는 그것처럼 경쾌하게 주행하기는 조금 어렵다. 핸들이 왜 무거워야 되는지 압니까?
고속주행할 때 막 털리지 않기 위해서
그러니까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가벼워버리면은 미세한 거 하나만으로도 훅훅 될까봐 유격을 주는 방법도 있지만 무거우면은 좀 더 안정감 있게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어요.
휙 넘어가니까.
나는 솔직히 가벼워도 내가 꽉 잡고 할 수 있단 말이야.
네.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일상용으로 타기에는 이십 아이 가는 게 맞고, 사십 아이는 배기 뭐 이런 거 좋고 더 단단한 거, 더 좋은 출력 이런 건 좋은데 핸들까지 무거울 필요가 굳이 있었을까? 가변식으로 컴포트 놓아도 충분히 무거워요 진짜. 그래서 컴포트에서도 컴포트하게 달릴 수는 없다. 그리고 이게 노면을 정말 많이 탑니다. 거의 엑스 식스 엠급으로 울퉁불퉁한데 막 이리 저리 타요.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고요.
어, 아니요, 많이 타요. 진짜 많이 타요. <laughs> 엑스 식스 엠처럼 무겁지도 않으니까 더 많이 타는 느낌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거기서 핸들이 가벼웠으면 <laughs> 이렇게 다닐 수도 있어요. 무겁기 때문에 노면을 탈 때 어, 어, 약간의 힘을 좀 써야 돼. 근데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한 한 달 타잖아.
네.
무겁다고 생각도 안 하고 적응한다. 이야, 터보지만 확실히 방금 제가 완전 kickdown을 그냥 간 게 아니라 쓱 하면서 빵 눌러줬잖아.
크, 잘 나간다. 네. 음, 네.
터보링 흡사 없는 듯이 깨끗하게 나가지.
샥 스무스하게.
어, 터보차는 운전자의 스킬도 많이 중요합니다. 플라스틱 쌈마이네라고 하려고 됐는데 마감 처리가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도장이 깔끔해요.
깔끔한데요?
우와, 제대로 사틴 마감이 아닌가 이게. 자, 이렇게 갑자기 하지 말고 쓱 해서 흡기를 하고 쫙 당겨주면 이게 컴포트예요. 덩치에 비해서 이야, 강력하다는 느낌이 확 들어요. 다른 사십아이 있죠. 비교하자면은 삼사공아이나 사사공아이랑 비교하면 삼사공아이는 저는 너무 좀 불편했어요.
어.
사사공아이는 어? 사인데? 할 정도로 컴포트했어.
음.
희한하게 내가 잘못 느낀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나는 그렇게 느꼈다니까. 영상들이 다 있어요. 근데 얘는 딱 중간입니다. 그래서 좋아요.
근데 뭔가 이렇게 좀 빨리 가다 보면 뒤가 좀 흐르는 느낌이 나지 않나요?
뒤가 흐르는 걸 제가 느끼기도 전에 앞이 노면 타는 느낌이 자꾸 들어가지고 <laughs> 뒤가 흐르나요?
어, 이게 사람이 간사하다고 했잖아. 항상 최근까지 내가 내 몸이 적응한 것과 지금 겪는 변화를 비교하기 때문에 애매한데, 최근에 요 비슷한 거 하면은 우리가 구일일을 탔잖아.
구일일 까브리.
어, 얼마나 재밌게 뒤를 흘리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얘는 잘 모르겠네요.
네. 아. <laughs>
<laughs> 등신. 사실 흘리기가 좀 무서워요 지금.
네.
괜히 이렇게 하다가 저 뒤에 쾅 박아버리면 괜찮아요?
뭐 가져만 가시면 괜찮죠.
어, 아, 말 나왔으니까 말인데 여러분 엠 사십아이 지포
<laughs> 차량가 구천팔백팔십만 원.
육십 개월에 리스고 무보증이에요. 물론 잠깐은 최대로 잡아요. 무보증이야. 엔카에 다 뒤져보세요. 한 달에 얼마인가. 얘가 백십육만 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낼 거면은 빨리 촬영부터 해야겠다 싶어서 들고 온 거거든요. 스포츠 플러스로 바로 놓고 미션 스포츠 때리면 알피엠을 이천오백 이상으로 상시 유지를 합니다. 배기는 진짜 튜닝 안 해도 돼요. 우와, 스포츠 플러스 넣으니까 시트벨트가 더 이상 안 나오게 합니다.
<laughs>
꽉 당겨버리고 잠궈버려요 이거를.
차를 받고 나서 든 생각이 생각보다 배기음이 크다. 요새 뭐 다 줄이고 있잖아요. 근데 이 지포가 유독 배기가 크더라고요. 다른 뭐 삼사공이나 사사공에 비해서.
이게 그동안 봤던 엠 사십아이 엔진 중에서 배기가 큰 거보다, 그러니까 탕탕 때리는 타다다닥 이러진 않아요. 오도도도도도 이렇게 하는데 그 볼륨이 크기도 크지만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비엠더블유는 배기음을 듣고 싶을 때 마음대로 듣기가 어려워. 에이엠지보다.
와,
흡사 에이엠지 타는 것처럼 아주 예쁜 그 구성으로 터져요. 팝콘이, pop and bang이.
바바바박.
어 그리고 다른 사람 불쾌할 정도로 데시벨이 높거나 날카로워서 아 시끄러워 이런 소리까지가 아니야.
네.
아주 괜찮게 나와요. 그 브레이크
와, 벨트 쫙 당겨주네.
브레이크를 꽉 잡을 때 후리는 게 느껴진다. 뒤가 털린다. 이 차에서는 아무 의미 없는 테스트인데요. 방지턱을 넘어보겠습니다. 이 열이 없잖아. 보통 차가 일 열은 괜찮다고.
아, 어?
그러니까 얘는 다른 차의 이 열의 승차감입니다. 방지턱 넘을 때. 자, 삼십 킬로미터로 넘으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스무스하네.
단단한 차는 일정 어떤 속도에서는 괜찮은데 점점 점점 불편해지는 게 아니라 어떤 속도를 넘었을 때 확 불편해지거든. 그러니까 살살 다닐 때는 괜찮아요.
아,
여기가 저희 테스트 구간에서 가장 안 좋은 도로거든요. 얼마나 노면을 타는지 한번 몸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그냥 직진하고 있어. 가볍게 핸들을 잡고 중앙선 넘어갈라 하고요.
와. <laughs>
핸들이 막 돌아가요, 노면 타고. 그러니까 요 정도 여기 지나올 때 이 정도면은 뭐랑 비교할 수 있냐면 엑스 식스 엠이랑 엠 파이브 중간 정도? 하지만 깨끗한 곳에서는 아주 좋다. 그러니까 요철 같은 걸 애초에 기대하고 타는 차가 아니다. 만약에 요철 같은 것도 좀 부-, 부드럽으면 좋겠다. 사사공아이 가시면 됩니다.
아, 훨씬 컴포트한가요?
훨씬 컴포트해요. 일부러 그 연식만 또 그렇게 세팅해서 바꿨는지는 모르겠어. 근데 정말 컴포트했어. 깜짝 놀랐어. 럭셔리카 타는 줄 알았어. 지티카 타는 줄 알았다니까. 그리고 또 하나, 요 시야가 엄청 가려요. 나만 가려요?
저는 탈 때는 잘 못 느꼈는데.
아이씨, 뭐 못 느껴.
<laughs>
알잖아.
우와.
이야, 역시 제트에프 미션 소리는 야, 좋다.
아. 우와. <laughs>
자, 포르쉐가 좋냐, 비엠더블유가 좋냐, 박스터가 좋냐, 지포가 좋냐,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왜냐면 이 가성비 박스터다 이런 느낌도 있잖아요. 박스터 제가 사 점 영 지티에스도 자연흡기 타봤거든요. 터보와 자연흡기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다룸에 있어서의 그 매력이 다르지만 자연흡기가 대체적으로 좋다고 평가하고 싶어요. 피디케이도 어차피 제트에프 거잖아요.
아, 제트에프 거예요?
어, 제트에프를 포르쉐가 튜닝한 게 포르쉐 dual clutch 피디케이예요.
아, 몰랐어요.
어, 그 근본이 제트에프예요. 그러니까 비엠더블유가 만지는 거, 포르쉐가 만지는 거에 성향이 달라. 그리고 그건 자연흡기야. 성향이 완전 걔는 스포츠로 몰빵돼 있잖아. 얘는 약간 데일리의 성향을 좀 가지려고 하고, 물론 박스도 데일리 성향이긴 하지만 사 점 영 지티에스면은 데일리를 타려고 하는 그 등급은 아닌 거지.
좀 fun car로.
어, 그렇게 봤을 때 걔는 그쪽 방면에서는 당연히 그 어떤 차도 범접하지 못하는 최고의 밸런스 midship에다가 피디케이에다가 막 죽여줍니다. 자연흡기에다가. 근데 약간 타협을 한다 하면은 얘도 좀 봐줄 수 있는 거고, 일단 가격에서 확 차이가 나니까 적어도 한 사천 이상 차이가 나죠.
그쵸.
그러니까 훨씬 싸기도 싸고, 그리고 비엠더블유만의 매력이 맛이 따로 있다니까. 에프알 차에서 오는 bmw 로드스터 이인승 잘린 거 다른 매력이 있어요. 다만 엔진은 당연히 실키식스가 존나 좋은데 터보이기 때문에 차라리 마력 낮고 자연흡기인 게 나는 솔직히 좀 좋기는 해요.
저는 자연흡기를 안 타봐서 네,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네.
아, 진짜요? 타보면 니는 환장할 거예요. 질질 쌉니다. 팔천 알피엠, 구천 알피엠 때리면서. 그러니까 이거보다 좀 더 내가 머릿속으로 그리는 주행이 더 쉬워지는 거예요. 터보는 많이 타보면서 내가 이 차에 적응을 해줘야 돼요. 그렇다 한들 이 말타기, 말타기가 자연흡기는 훨씬 덜해요. 출력이 갑자기 들어왔다가 갑자기 확 꺼졌다가 갑자기 들어왔다가 갑자기 꺼졌다가 이의 폭이 훨씬 연결이 부드러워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이런 걸 말타기라고 하나요?
제가 표현을 말타기라고 그냥 한 거예요. 그 터보의 특징인 거죠. 이 차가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방금도 내가 밟았다 놨다가 아니에요.
음, 와.
그냥 밟고 싶은데 흔들리느라 발이 조금 흔들려 버리는 거야.
아,
컨트롤하는 게 좀 더 미세 컨트롤이 필요하다. 지금 자꾸 까는 것처럼 들리는데 절대 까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맛이 다르다는 걸 표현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얘 얼굴을 보다 보니까 까버렸어요. 열어봐야겠죠, 여러분.
열어봐야죠.
자, 구일일 탈 때처럼 허세 부려보세요.
아, 이거 포르쉐가 아니라서 좀 그런데.
자, 구일일 때보다 성공한 사람의 그 자만심이 안 올라옵니까, 이제?
약간 좀 아직은 그렇게 막 성공하지는 않은 사람? <laughs> 성공은 했는데 크게 성공 안 한 사람. 아, 상쾌하다.
자, 그러면 지포 재밌게 한번 타봤고요, 여러분. 이 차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영씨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포 엠 사십아이 내돈내산 리뷰를 해봤는데 잘 담겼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뭐 킹카푸가 하도 까가지고 제가 말 못한 것도 몇 가지 있긴 한데, 일단 뭐 캘리퍼가 레드로 들어갔고요. 예. 그리고 스팅어를 닮은 헤드램프 말고는 그냥 뭐 뚜껑 열리는 스포츠카다. 하지만 엔진이 엠 사십이 들어가 있다. 엄청 과격하게 왁 왁 뒤를 날려가지고 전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